이번엔 어떤 전략을 준비하셨습니까?
쫄았냐고요? 제가 쫄겠어요? 당연하죠. 학창시절 생각나게 하지 마세요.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어? 무슨 뜻?
이것들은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어? 아닌가? 아니에요? 뭐 잘못 눌렀는데? 아, 이거 뭐야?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이거 무조건 지겠죠. 이거 판단의 세계는 너무 약해. 요거까지 카운터 펀치까지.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상남자의 플레이로 갑니다. 5턴 5발 간다. 나 말리지 마. 개같은 미친놈아. 열받아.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님들이라면 불가능에 걸겠어요. 이? 무르 괜찮네. 아, 그러네. 아, 무르 괜찮네. 나 잔다 있으니까.
진정한 시간의 끝을 목격했다. 난 진정한 시간의 끝을 목격했다.
필드 채우기. 오! 요 느낌. 야게, 야게. 야하게 맞아. 귀여워. 애송이일 뿐이야. 좋아요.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야, 헷갈리네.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야, 그냥 이게 맞는데?
또 다른 고통의 맛을 가르쳐 주어야겠군.
결과가 괜찮네. 잘 못했다. 오케이. 무승부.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이거 사자. 청직이 있으니까. 안녕 모듈도 살게요. 기계 하나 찾아야 돼. 이거 퀴라지가 있어서 샀어요. 이? 안녕 모듈. 두 개 팔고 살 거면 여기서 사야 되긴 하는데. 공먹취님 어서오세요. 하이요. 엄청 좋진 않은데 퀴라지로 버티면서 그냥 이걸 레벨업 하자. 오, 주전자도 있고 노미도 있고 여기 무르도즈노 한번 쓸만한 것 같은데요? 얼쑤? 좋아 좋아. 나름 잘 싸웠다. 16 데미지. 빨리 왔으니까. 오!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어허. 무르도즈노 좀 쓰고 싶긴 했는데 주전자 워낙 좋아. 무르 쓰지 말자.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퀴라지가 있어서 이거 아깝긴 한데 버리자.
분위기 좋은데?
버리는 게 맞아.
분위기 좋은데?
오케이, 이렇게 합시다. 어? 야, 이거는 진짜 무르 돌리자. 이거는 진짜 못 참지. 이거 진짜 무르 돌려야겠다. 뭐해? 님들아, 얘네 뭐해요? 오, 오케이. 16대1. 에? 나 오늘 절대 못 만나네, 근데 진짜.
소질이 있으시군요.
뭔가. 무르도노 하나 더.
난 진정한 시간의 끝을 목격했다.
스니드라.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내 방패는 아르거스.
난 진정한 시간의 끝을 목격했다.
아, 젠장. 아까 브란 있었잖아. 브란 어디 갔는데. 이거 스니드 한번 아껴보자. 죽어버리네요.
시간은 끝났다.
슝. 아, 원. 아, 원. 체력 남은 거 카운터 펀치 까비. 어? 야, 이걸? 인바. 좀 기다려봐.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존버 해보세요 한번.
이야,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
터질만도 해 내가 볼 때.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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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그냥 절대 안 풀리지 그냥. 이번 라운드 그냥 이렇게 갈게요. 이거 뭐 브란도 안 나오고 비송도 안 나오고 튼튼 껍질도 안 나오고 황카도 안 나와서 뭘 하기가 좀 어렵네. 아, 난 좀 브란 기다리고 싶은데? 싸움 이미 나쁘지 않게 했다. 아닌가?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무상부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할게요 이거는.
혼돈 속의 고요함.
진정한 시간의 끝을 목격했다.
브란 그만 찾을게요. 튼튼 껍질? 여기서 브란이 나올 수도 있거든.
진정한 시간의 끝을 목격했다.
항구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이야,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
뭐야? 이건 변수인데?
붙은 바람이 나를
여긴 멸자가 올 곳이 아니다.
오! 세네. 다행이네요. 이러면 뭐 큰 것 같고. 와! 황금 무르도즈노가 가져다준 황금 브란이라고? 이게 꿈이야, 생시야. 서순 좀 있었죠? 있었던 것 같아. 아라키르. 아, 형. 다행이다. 우야호!
소질이 있으시군요.
이거는 얘를 돌려야 되긴 하는데. 아, 근데 이거 안 돌리는 거, 이건 최악이야. 이걸 돌리지 않는 건 이건 최악이야. 그렇지 않아요? 황금 튼튼 무조건 해야 되지 않아? 이거 모듈 있긴 한데. 흉합체 더 많이 찾으러 갈게요, 이거. 흉합체 나올 수도 있는데 합쳐지면은 그냥 더 찾는다는 마인드. 어? 합쳐! 남자 이거!
여긴 나의 영역이다.
전부 죽여야 한다.
버려야 될 것 같은데? 서순이 이게 아닌데? 아, 손해 너무 많이 본다. 아, 죄송합니다.
불어붙은 바람이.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서순 실수가 살짝 있어가지고 손해를 좀 봤다. 가루. 어?
잘하셨어요.
의미덱이었는데?
계속 압박하시죠.
아, 근데 이거 좀 쉽지 않다.
먼저 봐야겠다. 아, 황금 라그를 만들고 싶었는데 그게 안 됐네. 황금 라그를 만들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이런 황금 신령을 뽑아야겠다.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
두 마리만. 아, 이거 그냥 reroll하면 되겠구나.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오케이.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좋아요. 와, 여기도 진짜 세다. 근데 친구도 진짜 세네. 황금헤어가 황금이 진짜 세네. 근데 오케이, 좋아. 흉, 이럴 때를 대비해 흉합체를 어? 쳐놨지 임마. 아, 길루노님 어서오세요. 하이요. Good. 여기도 진짜 센가 보다. 1하우스도. 아, 저 자리 없긴 해.
잘하셨어요.
라그 나왔는데 이거 라그 못 쓰고
계속 압박하시죠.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죠.
세 마리 뽑기 위해서 이것도 하나 샀어요. 무슨 뜻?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Oh shit. 이거는 예정이 없었는데? 무조건 이거를 두 번 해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아, 근데 황금브라니까 육적응이구나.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죠.
오케이. 이게 무르도즈노 황금 만들면서 이게 이렇게 돼버리네. 황금브란 가져와. 무슨 뜻? 라그 일단 황금. 다음 싸움을 봐야겠네 이건. 위치 바꾸고 여러가지 대처를 해야겠다. 11. 오케이.
놈이 원래 저 정도 되면 팔만하긴 하죠.
괜찮아요. 누구든 시행착오를 겪기 마련이니까요.
브란을 한 번 더 써야겠다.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지요.
필요해? 필요해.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주전자까지 하는 거? 그치? 아니. 아니! 좋아요. 뿌뿌 라그. 죽이지는 못한 것 같죠? 한 번 더 하자. 14 데미지.
소질이 있으시군요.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이야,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따디나다. Good good. 어? 아, 근데 어차피 둘 다 팔아야 되지 않나?
5,
방송을 접은 게 아니었습니다.
분위기 좋은데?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배치 이렇게 하나요? 넵. 이거 질풍이라서 앞에 놓으면 무조건 죽어가지고 그냥 이게 낫나? 그냥 이렇게 하는 게 나을지도? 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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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 어? 이걸 잡아? 어?
오케이. 아, 깜짝 놀랐네. 야, 나디나가 버프를 하나도 못 받아가지고 깜짝 놀랐네 진짜. 사형. 휴. 진짜 놀랬다 이건.